와우, 헬기. 바로 들어갑니다. 튜링의 아지트 출구. 그 가짜, 저의 그 가짜 분신이 맞는 거죠. 근데 왜 하필이면 나를. 와우. 이거는 잘 찾아봐야 된다고요. 튜링의 아지트.
유기물이 겁도 없군. 이 골목에 들어온 이상 각오는 되어 있겠지. 히, 히.
뭐야, 구해주려고 해도 구해줄 수가 없잖아. 튜링이 일단 나쁜 놈인 설정인 거네요. 얘는 뭐하고 있나?
이번 일만 끝나면 우리도 자유를 얻게 되는 건가? 꿈만 같군.
자유를 얻는다라. 자고 있는데? <laughs> 튜링의 아지트.
이곳은 튜링의 구역이다.
생각보다 얌전한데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 폐건물이 튜링의 아지트야. 명목상으로는 단순히 그레모리와 우리가 찾은 회로 크리스탈의 교환이지만 상대는 마크2야. 게다가 튜링이 정말 이 크리스탈과 51지역 사건과 연루되어 있다면
어떻게 할래?
우릴 살려둘 생각 따윈 없겠지. 한번 들어가면 끝을 보기 전에는 나오지 못할 거야. 각오는 되어 있어?
아직.
이해해. 철저히 준비를 해서 들어가자고.
근데 뭐 여기 들어온 이상 어쩔 수 없잖아요. 준비되었어.
그래. 그럼 들어갈까?
오, 갑시다. 와, 뭐야. 시작하자마자 바로 갇힐 것 같은 이것은. 어우, 아, 그레모리?
그레모리! 아, 안 돼. 오지 마.
뭐야.
험악한 녀석들에게 납치 감금당한 가련한 미소녀 쑥맥 오딜에게는
뭐야, 뭐라는 거야. 딸기맛 팔로우 감사합니다.
너 짐덩이가 됐으면 미안한 기색이라도 보이란 말이야. 됐습니까? 꽁트 끝났어요. 당신들 덕분에 프라이데이 나이트 라이브 본방을 놓쳤습니다. 오늘 게스트는 마탄소녀단이었는데 난 굉장히 짜증이 나 있어요. 빨리 용건을 끝내도록 하죠. 크리스탈 이쪽으로 던지세요. 그걸로 끝납니다.
딸기맛성애자님
너답지 않은 조급함인데. 그 크리스탈에 담긴 정보가 그만큼 너에게 치명적인 건가? 아니면 려우에게? 오딜 이야기했죠. 나는 굉장히 짜증이 나 있습니다. 셋 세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을 던지던가 아니면 이 정신나간 여자 머리에 구멍이 나던가 당신의 결정입니다. 3, 2.
아, <laughs> 씨. 아, 아니, 올 거였으면 그런 거라도 했어야죠. 가짜 크리스탈 같은 거 만들어 와야지! 우리 그레모리가 얼마나, 뭐야, 그 우리 길레에서 효녀하고 있는데.
잠깐! 이건 제안을 한 저도 놀라운데요. 설마 순순히 넘겨준다니. 이거 넘겨준다고 제가 정말로 당신을 살려준다고 생각했나요? 봐요. 오딜도 어이가 없다는 표정이잖아요. 속인 놈이 당당히 굴지마 깡통. 논논. 뻔한 것에 속으면 속은 자가 잘못. 그에게 그렇게 저에게 가르쳐준 것은 오딜이잖아요.
우리가 아예 그냥 처리하면 되잖아.
처리해.
와우. 아, 수분 섭취? 아, 이거 일단 하고.
너 제정신이야? 저 깡통이 어떤 놈인지 몰라서 그래? 그래도 고마워. 그레모리를 선택해줘서. 이제 다른 선택지는 없어. 이 깡통들을 전부 분리수거장에 보내고 그레모리와 크리스탈 되찾자!
너무 쉽죠? 아! 안 돼! 잠깐만! 이거 일단 때리고. 어차피, 아, 너무 쉽다고요. 어쩔 건데? 난 이렇게 강력한데. 계속 나오네? 아, 너무 쉽죠? 우리는 풀 파티라고. 착각하지 마라, 오딜. 그레모리를 선택한 게 아니라고. 아, 뭐야. 와, 노래 너무 좋고. 또 가라! 아, 부금 너무 좋고. 뭐야, 이거. 못 가겠네? 그래, 우리 공주님 왜 나 뭘, 아니, 근데 저기 있는 공주님은 또 다른 차원의 공주님 같아요. 애초에 해실해실한 가디언을 몰라봤어. 오오오오, 뭐야, 개틀린 건, 와.
이쪽으로는 못 올라간다.
그럼 뭐, 절로 가야지. 너희 같은 그, 약한 친구들한테 질 수 없지? 뭐야, 너무 돌아간대?
아니, 근데 코코는 구했어야 했는데. 아이, 못 가게 하네. <laughs> 다시 갈게요. 어디로 가야 되나? 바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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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어! 와우. 싸워? 뭐야, 왜 도망쳐? 왜 뒷걸음질, 왜 개걸음쳐? 아, 양쪽에서 싸워야지, 뭐. 좋아! 좋아! 나이스. 다 해치웠어. 아, 코코 진짜. 코코는 흑화한 거예요. 코코도 좋은 친구였어. 오, 뭐야. 너무 좋은데? 근데 이게 왜 여기 있지?
띵띵띵.
아니, 더 좋은 방법이 있었을 텐데. 아, 노래 너무 신난데, 진짜? 뭐야, 이거?
Oh yeah! Nice.
빠라바라바, 빰빰빠, 빠빠빠빠빰빰빰. 와! 와! 아, 저 약간 지금 약간 소름 돋을 뻔했어요. 너무, 너무 높아가지고. 이게 그냥 2D로 보고 있는 건데, 높아가지고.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가요?
이쪽이다!
어떡하지? 야, 싸워야지. 뭘 도망쳐. 미친 거 아니야?
저것들 잡아!
이게 된다고? 딱 봐도 안 되는데? 이게 된다고? 거짓말 하지 마. 아, 밑에 층으로. 아, <laughs> 이야.
침입자다!
아, 이거 진짜, 아, 노래 너무 좋다. 미쳤다, 진짜. 이 맛에 같아야지. 이 맛이지, 이 맛. 으. 뭐야. 아, 여기 위에 일단 여기 한번 가보고. 아, 위치가 있긴 하군요. 뭐야, 못 가는데, 여기? 하지만 저기에 그게 있었거든요. 싸워야 됐네. 그래, 저기로 가야 되는데.
그레모리!
왜 혼자 있어?
상처가 깊어. 그레모리, 그레모리. 젠장 제발 뭐라고 해봐, 그레모리!
어딜? 그레모리! 이 자식 사람 걱정하게 하고. 이제 됐어. 다 괜찮을 거야. 지금 응급처치를 할 거니까. 옥상. 마크2는 옥상으로.
설마 죽냐? 아니지?
무리해서 말하지 마. 에이, 그래도 방심한 틈에 그 자식 얼굴에 내 특제 포션을 먹여줬다고. 녀석의 왼쪽 얼굴 지금쯤 해고 직전 샐러리맨의 그것처럼 물렁할걸? 지독한 녀석, 그 상황에서까지. 그레모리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그 자식을 놓칠 순 없어. 가서 놈에게 한 방 먹여줘. 포션을 맞은 왼쪽 얼굴 말이야. 나도 그레모리의 응급처치가 끝난 대로 따라갈게.
아, 노래 너무 신나고. 그레모리 죽어라라고요? 밑에 여기 길이 하나 더 있었어. 이거 여기 먹고 가겠습니다. 아래로 가는 길인가? 그래.
뚝배기!
너무 좋죠? <laughs> 아, 먹여주고. 요거 먹었어야 된다고.
얏!
자, 이제 마크2를 보러 갑시다. 기다려라! 기다려! 빨리 와. 오. 아, 진짜, 와, 진짜. 어느 게임에서 이런 걸 다 시도하겠어. 마크2다!
나름대로 애써주신 것 같습니다만 결국은 크리스탈을 손에 넣은 제 승리입니다. 너무 애석해야 할 필요는 없어요. 당신이 생각해도 지금의 당신보다는 그가 용사에 적합하지 않나요? 누구나가 바라는 빠른 은퇴, 복권 당첨됐다 생각하시고 여생을 편안히 보내면 어떨까요? 뭐 머지않아 그에게 죽겠지만요. 그 사람 가차없으니까. 그럼 작별입니다. 가짜.
아우, 재수없어. 야, 뭐라도 걸어봐! 아, 크리스탈. 어떡해! 못했어. 다시 하는구나. 아, 못하면 실패야. 아, 이게 패드로 하다 보니까 이 걸어야 되구나. <laughs> 미리 준비. 어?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잠깐만요. 나이스. 와우!
칫, 끈질기기는 좋아요. 제가 직접 숨통을 끊어드리죠.
오, 여기 뒤에 보여요? 오, 여기, 오, 피해, 피해! 여기 뒤에 막 인부들. 올라가, 올라가!
피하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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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 아, 뭐야. 아, 별걸 다 하네? 아씨. 됐어! 됐다고! 죽어라! 마크2! 마크2! 밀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망했다. 야, 액션씬 지렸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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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조정은 누가 하죠? 잠깐만, 조정 누가 하냐고.
유기물 주제. 어디도 당신도 뭐 하나 계산대로 되는 게 없어. 죽어! 죽으라고!
안 돼! 다시. 다시. 컨트롤이 이걸. 빨리 죽어! 려우는 대체 제 가짜는 뭐 하는 걸까요? 어?
너 같은 하위 호환이.
눈 뽑았다. My God. 여기 어딘가요? 와, 진짜 미쳤어. 야, 와, 와, 이야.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정말로 끝이에요. 난 크리스탈을 여우에게 넘기고 숙면을. 뭔가요? 그 해실해실한 웃음은 내 얼굴에 상처 하나 냈다고 자기 만족하는 건가요? 기분 나쁘게.
어? 가져왔나 보다. 혹시 뭐 사라진 거 없어? 크리스탈 가져왔어?
설마.
야호! 크리스탈은 늘 옳답니다. 회로 크리스탈, 엔지니어의 혼이 담겨 있습니다. 물론 은유입니다.
이래서 헤븐 홀드 놈들하고는.
Oh my God.
끝장을 봅시다. 당신 몸을 직접 들고 가면 려우에게 내 해방을 요구할 수도 있겠죠. 나는 자유로워질 겁니다. 려우에게서도 당신에게서도.
마크2, 튜링의 리더입니다. 이제 천천히. 제발. 아니, 왜 연계기가 안 터져? 왜 연계기가 안 터지는 거지? 아, 제발요. 제발요. 얘들아, 믿는다. 아, 선생님, 지금 그 수분 섭취할 그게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나쁘지 않아. 좋아요. 나는 그냥 그거야. 허! 아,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이거 알고 있었잖아. 나이스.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얼마 안 남았어. 집중해. 얼마 안 남았어, 마크! 마크도 얼마 안 남았어! 너가 셔틀이란 걸 잊지 마. 너는 그냥 airborne 셔틀이야. Airborne만 셔틀해, 그냥. 다른 거 괜히 하다 죽지 말고, 제발! 이거니! 야! 와! 아, 챔피언 소드에 박탈, 뭐야, 못 읽었어요. 챔피언 소드에 뭐 어쩌던 강탈당했을 텐데.
어서 이곳을 벗어나. 한시라도 빨리 그에게.
그에게? 려우!
이거 받아!
설마 코즈믹 디스트로이어? RPG 7777? 마계의 마술법 베스트셀러의 최신 모델! 아, 이거 나 못 알아먹는다고. 아, you are terminated. 내 작은 친구에게 인사하라고. 빵야! 보. 야!
이 빌어먹을 유기물들이 어딜.
야! 나 너무 신나. 아. 해치웠나?
끝났군.
해치웠어.
그레몰이라면 걱정 마. 급한 치료는 했고 질긴 녀석이니까. 마크2와는 언젠가 결판을 낼 거라 생각했지만 설마 다른 사람의 손을 빌리게 될 줄이야. 묘한 기분이야.
안 돼요. <laughs> 2패 나오면 난 울 거야.
내가 녀석에게 좀 더 제대로 된 인간성을 가르칠 수 있었다면 이런 결말을 피할 수 있었을까?
얘가 뭔가 안드로이드를 만들었나 보네요.
돌아가자. 그레모리가 회복되는 대로 회로 크리스탈의 분석을 맡길 테니 오늘은 사무실에서 좀 더 쉬도록 하자고.
아, 드디어. 아, 이거를 <laughs> 해냈어. <laughs> 해냈다고. <laughs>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함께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베스도 기사로 밀었죠. <laughs> 속편, 아, 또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이제? 여기로 가는 건가? 아, 그레모리한테 가자고 했으니까. 아, 나 너무 진짜. 아이고. 베스보다 훨씬 쉽지 않나요? 베스가 좀 더 쉬웠어요. 아닌가? 지금 와서 생각하니 그런 건가? 베스는 완전 1대1이잖아요. 근데 에리나 기사로 밀라고요? 그 진짜 못됐다, 여러분. <laughs> 에리나는 에리나 자체가 어렵다기보다는 에리나를 만드는 그 가는 길목이 너무 어려워요. 자, 그러면 그레모리가 지금 치료가 됐을 테니까 그릉 기사 하나로만 해달라고요? 그게 사람이 할 소리입니까? 예? 아, 드디어 해냈어.
마침 좋은 타이밍에 왔네. 방금 그레모리의 회로 크리스탈 분석이 끝났어. 지금 이야기를 듣겠어? 나중에.
아무 말도 안 하네. 지금 듣는다. 아, 힘들어.
궁금한 게 많을 텐데 차근히 하나씩 물어봐도 좋아.
아, 일단 몸 괜찮은지. 우리는 인성이 터진 사람이 아니니까 물어봐 줍시다.
아직은 욱신욱신한데. 한두 시간에 한 번에 기절하는 거 말고는 괜찮아. <laughs> 이렇게 재밌는 게 있는데 가만히 누워있을 순 없잖아.
미기로 노다이아로 깼다고요? 일단은 크리스탈 마력 파전의 주인이 누군지부터 말해도 되는지, 말을 뭐 자리를 피해주는 건가?
잠시 실례할게.
뭐야? 아, 내 머리카락?
중요한 일에 쓰는 건데 이 정도 가지고 호들갑 떨지 말라고.
설마 나라고 하지 마라.
설마?
설마 했지만 정말 이런 결과가. 지난번 네가 기절해 있을 때 실험용으로 채취한 파장과 이 회로 크리스탈이 내뿜고 있는 파장이 묘하게 비슷해서 설마 했는데 지금 다시 확인해봐도 결과가 똑같아. 이 회로 크리스탈의 파장은 너의 것과 99.9% 일치해.
<gasps> 가짜놈이야!
걱정하지 마. 정말 네가 그 크리스탈을 설치했다고는 생각 안 하니까. 솔직히 가능성을 생각해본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까지 번거롭게 일을 할 이유가 없고 무엇보다 그 해실한 얼굴로 음모를 꾸몄다고는. 그렇지만 파장 분석이 틀렸을 리는 없어. 이 크리스탈의 주인은 확실히 이 녀석이라고. 아니, 아직 한 명 더 그 파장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을 가진 이가 있지.
또 다른 여우. 와, 진짜 같은 여우였던 거예요?
하지만 만약 정말로 가짜 려우의 파장 또한 크리스탈과 일치한다면 그건 대체 뭘 의미하는 거지?
자, 용도를 물어봅시다.
답은 알아내긴 했는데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어.
로레인이 만들었다고요?
이 회로 크리스탈의 기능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그저 무식한 양의 마나를 빨아들여 비정상적으로 낮은 에너지 효율로 바꾸는 것뿐이야. 도시 하나를 날려버리는 전술 마법이 소모하는 마나의 양을 투입해도 겨우 담배 하나에 불 비치는 정도? 이런 걸 만든 엔지니어는 3대가 멸족을 당해도 할 말이 없다고.
나도 이해가 가지 않아. 그레모리와 함께 몇 번이고 검증했어.
믿기지 않지만 회로 크리스탈의 용도는 그것뿐이야.
뭐라는 거야, 이과 녀석! <laughs>
회로 크리스탈의 분석으로 명확한 답은커녕 의문이 늘어났을 뿐이지만 이걸로 실패는 아니야. 51지역의 검은 죽음의 농도 약화, 그리고 도심 한복판에서 일어난 헬기 낙하 사건, 이 사건들의 연속으로 리리스 정부는 현재 혼돈의 도가니일 거야. 리리스 타워로 가자. 이 크리스탈을 들고 가서 그 사건들의 당사자임을 증명하면 리스 각하 그리고 타워에서 동맹계약을 맺고 있는 가짜 가디언과도 대면할 수 있겠지. 진상을 밝히는 건 그 후부터야. 려우 준비가 되면 리리스 타워에서 만나.
아, 이렇게 이제 깰 수 있구나. 아, 근데 애초에 해실한 기사가 기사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남기사가, 그러니까 뭔가 여기는 또 다른 이세계인 것 같아요. 미래세계와 또 비슷한 느낌의 이세계. 20살 공주님 데려와. <laughs> 오프닝도 여기사랑 찍고. 얘는 이제 뭐 다 끝났나? 끝났나 봐요. 밖으로 나가게끔 되어 있는데.
위로 올라가라. 아이고, 언제 또, 그 뭐야. 자, 이제 드디어 리리스 타워. 그러니까 아레나 기사 <laughs> 저번에 다들 도와주셔가지고 협동전을 기사로 깼거든요. 재밌더라고요. 물러서세요, 시민. 왜 이렇게 그래물이 쩌리로 나오지?
준비는 끝났어?
잠시 기다려줘.
준비되면 말해줘.
그냥 해야겠네요. 준비됐다. 에이, 약간 또
그쪽이 아니라고.
저보다 더 기사에 강력하게 투자하신 분 아닐까요? 뭐야, 그냥 말하면 되나?
이봐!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승진할 찬스를 주지. 지금 리리스 각하가 온 관심을 집중하고 있을 51구역 사태, 그리고 튜링의 헬리콥터 사태의 당사자가 이곳에 있다고 전해. 분명 당국이 관심을 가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미세스 오딜, 미세스 그래모리, 그리고 려우. 남녀인지 몰라서 미세스인지 미스터인지 안 붙여주네.
에? 우릴 알아?
가시죠. 이미 약속이 잡혀 있습니다. 너무 오래 그분을 기다리게 하는 것은 현명하지 못하니까요. 띠용? 나 약속한 적 없는데? 당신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리리스 각하께서. 띠용? 띠용? 관심을 가질? 게임이요? 안 돼! 뭐야? 이렇게 끝난다고? 앞으로 5명? 월드 12 마계를 완료했습니다. 챔피언 소대 능력이 일부 회복되었고, 그러면 내 리베라 점점 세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